신형 E클래스의 유튜브 영상 시청 그리고 웹서핑 방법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메인 화면에서 끝으로 가면은 Vivaldi Browser라는 아이콘이 있는데요. 이거를 클릭을 하면은 인터넷에 접속이 가능합니다. 인터넷 접속을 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와이파이가 제대로 연결이 되어 있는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현재는 정상적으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좌측에 있는 네이버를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는 유튜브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유튜브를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영상을 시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정상적으로 영상이 시청이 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조수석에 있는 슈퍼스크린 화면도 마찬가지입니다. 우선 맨 끝으로 클릭을 하면은 Vivaldi Browser라는 항목이 동일하게 나오는데요. 한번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영상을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없이 나오네요. 이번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